스물한 번째 제목은 있고 없고의 차이라는 걸로 시작합니다. 믿음은 놀라운 것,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극명하죠. 천국과 지옥을 가릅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삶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어떤 이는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지만은 어떤 이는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나의 믿음도 사랑도 부귀 영화와 나의 생명까지도 모두 그분의 손안에 있죠. 내게 없는 것 주님께는 있고 주께 없는 것 내게 있으니 악한 죄뿐입니다. 있고의 하나님은 없고의 나를 사랑과 긍휼로 채워주시고 늘 보호해 주셨기에 내가 오늘 여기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나는 포기가 빠르고 절망 가운데 소망이 없으나 있고의 하나님은 말로만의 보호자가 아니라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향하여 눈을 크게 뜨고 둘러봐도 진정한 내 편도 내 것도 이 땅에는 없습니다. 다 놓고 가야 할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것들이죠. 세상을 살면서 내가 심혈을 기울여 했던 일들이 무엇이었나? 고작 썩어져 없어질 모래성이 아니었던가? 부질없이 사는 인생을 어찌 헛되다 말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세상에 와서 덧뿌려 놓은 것이 죄요, 내게 있는 것 또한 추하고 더러운 죄뿐인 것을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있는 모든 것 내 노력으로는 채울 수 없는 것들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를 만족하게 하시며 내게 참된 소망과 생명을 주시죠. 하나님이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구하며 무엇을 찾으며 무엇을 위하여 살 것인지가 자명하지 않습니까? 진실로 영원히 변치 않고 썩지 않는 진리의 주님밖에 이 땅에 나의 소망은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네, 스물두 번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